할렐루야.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열렬히 환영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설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독생자 예수님의 피를, 예수님의 보혈을 예배로 나오신 모든 분들 영혼 몸에 뿌리고 바르도습니다. 하오니 이 핏길을 따라 성령한 능력을 한량없이 제한없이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의 마음에 정한 마음이 창조되게 하시고 저들의 마음이 정직한 영으로 새로지도록 이 설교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예배 가운데 나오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우리 찾아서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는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아멘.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여러분, 안타깝게도 오늘날 많은 교회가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그런 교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가 너무 율법적입니다. 이로 인해서 그 복음을 믿고 자유해야 할 우리 교인들조차도 율법에 묶여서 자유함이 없이 근심, 걱정, 염려, 불안, 두려움에 휩싸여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의외로 안타깝지만 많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인들이 교리와 교파에 대해서는 너무너무 잘 알면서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에 대해서는 의외로 모르는 경향이 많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예면하고 율법을 맹종하게 되면, 율법을 맹종함으로 교리와 교파에 이렇게 갇히게 되면, 그러면 마음은 어둡게 되고 거치게 되고 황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오는 행동도 과격하고 나오는 행동도 거칩니다. 또한 율법을 예면하고 이적과 은사만을, 은혜만을 추구하다 보면, 그러면 늘 들떠서 균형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어때요? 하나님이 때를 따라서 지정해 주신 자신의 위치가 어딘지를 모르고, 그리고 그것에 그 위치에 들어가서 그 위치에서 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그 명령에 순종할 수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됨으로 어때요? 이렇게 됨으로 가정의 어둠이 깃들고, 그리고 영혼이 병들어서 믿음에서 파선하는 경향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 이 균형 잡힌 구약과 신약을 함께 가지고 있으면, 율법과 복음을 함께 가지고 있으면, 그 말씀과 은혜를 함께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이 어두운 험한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저 본향 천국 빛의 나라, 아들의 나라, 사랑의 나라를 향해서 힘차게 달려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구약의 율법을 통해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고서 예수 십자가를 굳게 붙들고 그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몸짓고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 십자가를 굳게 붙들고, 그리고 기도하고, 그리고 그 예수 피로 내 모든 죄가 사해졌다고 믿으면 영혼의 구원뿐만 아니라 삶의 구원도 풍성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3장 1절로 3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아멘. Sola Fide, 오직 믿음으로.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아멘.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건 본문 말씀은 특별히 유대교 율법주의자들을 대항하기 위해서, 아니 그들이 주장하는 그 주장에 아버지가 미혹되지 않기 위해서, 그 미혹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믿음으로 나온 아버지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지금 이렇게 그렇게 강구하고 당부하는 그런 서신서인 줄 믿습니다. 초대교회 당시 유대교를 신봉했던 율법주의자들은 이렇게 주장했어요. 예수님께서도 율법을 소중히 여기셨지 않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냐, 이유가 뭐냐, 분명히 성경에 이렇게 쓰여져 있지 않느냐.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라고 그렇게 쓰여져 있지 않느냐. 그러므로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그렇게 결단했다면, 그렇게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러면 너희들도 예수님처럼 율법을 소중히 여겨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율법을 이렇게 율법대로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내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주장했어요. 여러분요, 이러한 유대교 율법주의자들의 이러한 말은요, 세상 상식으로 받아들이면요, 너무너무 설득력이 있어요. 너무너무 그럴싸하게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유대교 율법주의자들은 초대교회의 큰 짐이었어요. 사도 바울의 이신칭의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이 사도 바울의 이 복음 그 핵심 내용을 가로막는, 이 핵심 내용이 전파되지 못하게 하는 거대한 암초였습니다. 초대교회 당시 유대교를 신봉했던 율법주의자들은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Sola Fide, 오직 믿음으로, 이런 사도 바울의 이신칭의 복음을 폄하했어요. 폄하했을 뿐만 아니라 아주 대적하고 또 대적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놓인 사도 바울은 이런 상황 속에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자유함을 누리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혹시라도 믿음에서 복음에서 파선할까 봐, 그래서 그 유대교 그 율법주의자들의 주장에 미혹되지 않도록, 속아 넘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갈라디아에서 이곳저곳에서 이렇게 오직 믿음으로라는 이런 복음을 외쳤던 거예요. 자, 우리 갈라디아서 1장 6절로 8절 그 앞장에 보면은 이렇게 써 있잖아요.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아멘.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Sola Fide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메리, 피의 메리라는 별명을 가졌던 영국의 여왕 메리 1세, 이 메리 여왕이 있었어요. 이 여왕은 철저한 로마 캐톨릭 신자였어요.
이 메리 1세 여왕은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오직 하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 라고 하는 이신칭의 이 진리의 내용이 자신이 믿고 있는 로마 캐톨릭 교리와 맞지 않는다는 그런 이유로, 자신이 신봉하는 로마 캐톨릭의 교리와 교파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는 이렇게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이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이런 책들이 쓰여진, 이런 그들이 쓰여진 책이라든가 보고서라든가 이런 내용물이 들어가 있는 모든 것들을 전부 발본, 세곤했고, 그리고 이런 것을 소지하고 있는 사람을 철저히 찾아내서 처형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처형한 그 그리스도인들이 무려 300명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녀는 이렇게 피의 메리라는 별명을 얻게 된 거예요. 여러분요, 잘못된 관점, 잘못된 눈, 잘못된 패러다임, 잘못된 주의, 이즘이 얼마나 무섭냐면, 그 여왕, 여리고 여린 여왕, 이렇게 부드럽던 그 여왕을 이렇게 무섭게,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악착스러운 여인으로 만들어버렸던 것은, 포악한 여인으로 만들어버렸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녀가 믿었던 교리 교파, 그 로마 캐톨릭의 교리 교파가 그녀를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그런 교리가 그 면죄부를 사야 죄사함을 얻고, 그 다음에 행함이 있어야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로마 캐톨릭의 그 교리에 배치됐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것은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복음을 외치고 그런 복음을 믿고 사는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핍박하고 처형해야지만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믿었기 때문에 그들도 그전도 그렇게 믿고 그렇게 처형하고 그렇게 핍박을 해댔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녀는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여러분, 오늘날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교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복음으로 시작했다가 다시 율법에 묶여서 자유하지 못하는 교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뭔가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다고 라는 그 이 복음의 핵심이 있어서 정말로 이제 과거에 내가 지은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아멘.
예수를 믿으면 피로 제사를 받는다고 하는 그 복음에서 너무너무 자유했는데, 그런데 자꾸만 이곳저곳에 세상 사람들이 이곳저곳에서 로마 그 캐톨릭의 교리 같은 게 들어와서 뭔가 행함이 있어야지만이, 뭔가 하나님께 뭔가 드린 거 있어야지만이 죄사함을 얻고 구원받는다고 하는 그런 주의에 물들이기 시작하면요, 이렇게요, 복음으로 살지 못하고 율법으로 사는 그런 정말로 이렇게 치욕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렇다면 이렇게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는 교인들이 의외로 많을까요? 왜 이렇게 복음으로 시작했다가 율법에 묶여서 자유하지 못하면 살아가는 성도들이 많을까요? 그 이유야 다양하겠지만 저는 그 이유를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하나님 이렇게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뭔가를 해야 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뭔가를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만들어낸 조바심 때문에, 그래서요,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그런 성도들이 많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Nothing is Impossible이라는 영화를 주제곡을 만든 오스왈드 스미스라는 선교사님이 계셨는데, 이 선교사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여러분이 수영을 하기 위해서 수영장에 가서 수영장의 풀에 들어갔다면, 그러면 다만 그 수영장 물에 여러분의 몸을 일단 맡기십시오. 마음을 진정하고 심호흡을 하고 여러분의 몸을 맡기십시오. 그러면 떠있는 여러분의 몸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조금 있다 보면 여러분이 수영하고 있는, 헤엄을 치고 있는 여러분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여러분을 대기라 여기며 빙긋이 웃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풀장에 들어가서 그 물에다가 여러분의 몸을 맡기지 못하고 뭔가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조바심으로 뭔가 잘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발버둥을 치다 보면, 그러면 물에 떠올라 있기보다는 점점점 물속으로 가라앉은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그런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실망하고 또 실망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예수 핏길을 따라 한량없이 흘러내리는 성령의 강줄기에, 성령의 강에 우리의 모든 걸 맡기고 즐기고 누리고 찬양하면, 그러면요, 저절로 아버지 믿음의 힘으로 우리가 점점점 위로 올라가 또 올라가는 들림을 받는 그런 독수리 신앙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새 찬송가 288장에는 이런 노랫말이 나옵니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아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주님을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거친 세상 물결, 아무리 세상 물결이 거칠어도 이 세상 물결 우리가 건너가야 되잖아요. 헤엄쳐 가야 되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 물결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냥 세상 물결에 우리의 그냥 맡기고 성령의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늘 이렇게 받으면서 그 기름 부음 속에 들어가서 이 맡기다 보면 저절로 세상 물 속에서 거친 물 속에서 떠오르게 될 것이고 세상 물 속에 가라앉지 않게 될 것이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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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는 신앙인으로 만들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수많은 아버지 사람들이 예수 이름으로 치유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치유가 희귀합니다. 그 초대교회에 그렇게 흔했던 그 치유가 오늘날은 희귀합니다. 그렇다면 치유받기를 그렇게 간절히 원하고 원하는데 왜 오늘날 그 치유가 희귀할까요? 이유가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그 이유를 이렇게 생각합니다. 뭔가 해야 할 것 같은 그런 조바심으로 발버둥을 치기 때문에 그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요, 병든 나를 내가 의식하면 의식할수록 그러면요, 내가 뭔가를 해야 할 것만 같은 그런 조바심이 일어납니다. 다 기도를 해야 할 것 같은, 헌금을 많이 해야 할 것 같은, 그냥 막 철야를 기도를 많이 해야 할 것 같은 그런 조바심이 막 일어납니다. 그런데 성령과 불로 침례를 바꿔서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게 되면, 그러면 뭔가를 해야 할 것 같은 조바심이 사라지게 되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성령이 말하심을 따라서 정말로 자원함으로 기도하게 되고 자원함으로 헌신하게 되고 자원함으로 하나님의 일에 동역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성령에 따라서 그렇게 움직이다 보면 저절로 신유가 풍성해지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에베소서 2장 8절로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여러분, 뭔가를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아멘.
Sola Fide. 오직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날 위해 죽으시고 예수님께서 날 위해 부활하셨다는 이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아멘.
Sola Fide. 여러분, 그러므로 믿음은, 구원은 선물입니다.
믿음은, 구원은 은혜입니다. 공짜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가진 믿음, 내가 받은 구원을 다른 사람에게 자랑할 명분이 없어요. 내가 노력을 해서, 내가 행함으로, 내가 공로를 세워서 얻어진 믿음이 아니고 얻어진 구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6장 28절로 29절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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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께 물었어요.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하나님 일을 하는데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런 질문 내용 아닙니까? 여러분, 죄로 인해 사람들은 늘 뭔가를 해야 할 것 같아서 늘 조바심을 냅니다. 그래서 늘 여유가 없습니다. 쉼이 없습니다. 뭔가를 해야 할 것 같은, 뭔가를 해야 할 것 같은 그런 조바심으로 도무지 자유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라고 그 나름 그런 질문을 제자들도 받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뭐라고 답하셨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아멘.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고 사는 거룩한 믿음을 가진 신앙인이 되는 걸까요? 저는 고린도 전서 7장 4절을 통해 이 답을 얻었어요. 우리 고린도 전서 7장 4절을 찾아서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습니다. 시작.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그 아내가 하나니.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의 아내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들의 남편입니다.
아멘.
아내인 우리들의 몸은 예수님의 것이고 남편인 예수님 몸은 저와 여러분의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몸은 예수님이 마땅히 주장하셔야 마땅하고 예수님 몸은 저와 여러분이 주장해야 마땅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당신의 몸이 아내인 저와 여러분의 몸인지를 아셨기에 죄로 인해 죽어가는 아내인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 달려 그 몸을 쪼개고 가르고 으깨시고 피를 주시고 죽으셨어요. 아멘.
아멘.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사흘 만에 부활 승천하시고 당신의 몸이 된 저와 여러분의 몸을 성전 삼고 임마누엘 하시고 지금 하나님 나라 의를 건설하고 또 건설해 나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요, 아내인 우리들의 몸은 예수님이 주장하셔야만 하는 예수님의 몸임을 늘 믿고 여러분의 모든 영혼 몸을 예수님께 늘 맡겨드리는 그런, 그리고 자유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여러분이 예수 믿고 예수 피로 죄사함을 얻고 성령 받아 예수님의 아내가 되었다고 진정으로 믿는다면, 그러면 이제부터라도 그 믿음으로 살아내야 마땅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죄와 허물과 낮은 자존감과 열등의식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근심, 걱정, 염려, 불안, 초조는 이제 더 이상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주장해야 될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남편 되신 예수님의 것이고 그 남편 예수님이 주장하셔야만 하는 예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 안에 있는 의와 희락과 평강은 예수님 안에 있는 지혜와 건강과 부유와 만족과 형통과 행복과 영생은 이제 더 이상 예수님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 계신 저와 여러분이 주장해야 될 저와 여러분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십자가입니까? 십자가가 하는 역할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무엇이 이루어졌습니까? 십자가는 하늘과 땅을 연결시켜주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십자가는 빛과 어둠을 연결시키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아멘.
십자가에서는 땅에 속한 것들과 하늘에 속한 것들이 서로 교환하는 그런 현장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 십자가는 땅에 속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땅에 속한 것들을 가지고 예수님 안에 있는 하늘에 속한 것들을 사고 팔 수 있는 하나님이 친히 세우신 영의 나라 상설 시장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을 우겨싸고 있는 근심, 걱정, 염려, 불안, 초조, 조바심 등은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지치게 하는 짧은 가방끈과 가난과 질병 등은 예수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살 수 있는, 예수님 안에 있는 지혜와 건강과 부유와 천국과 영생을 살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저주신 하나님 나라의 현찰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연유로 제가 더한 것에 은혜가 넘쳤노라고 사도 바울은 외쳤던 것입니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깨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여러분이 이제 성령으로 시작했다면 끝까지 성령으로 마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예수 피를 뿌리고 바로 덮으며 성령 기름이 차고 넘치게 하는 그 일, 그 신앙생활에 아버지가 날로 날로 그런 신앙생활이 날로 날로 아름답게 꽃피기를 축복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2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두 모양으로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Sola Fide. 여러분, 내가 믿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나를 지켜줍니다. 내가 예수님을 택한 것이 아닙니다. 미쁘신 예수님 나를 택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고 살기로 결단하셨다면 이제부터라도 예수 피를 뿌리고 바로 덮으며 그 핏길을 따라 부어지고 있는 은혜의 강줄기에 들어가서 그 강물에, 그 성령의 강물에 여러분의 몸을 그냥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뭔가를 하려고 발버둥 치기보다는 강물 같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때그때마다 펼쳐지는 삶 속에 나타난 상황과 처지와 여건들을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몸짓고 피 흘려 죽으시고 만들어 놓으신 복음의 말씀으로 바꾸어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이렇게 노래하며 항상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범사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곧 소원의 항구에 다다라 있을 것입니다. 곧 첫째 부활에 들어갈 것입니다. 곧 저 본향 천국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정말 이렇게 주님과 가르쳐주신 기도하시고 오늘 설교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